저번에 그 랜덤 무기 전쟁 한 거 생각나시죠? 그때 나왔던 악어를 정말 좋아하는 악어님의 후손을, 후손이 되고 싶은 악어 후손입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저희, 저희 채널을 같이 도와주고 도와주시고 계시는 센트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할 게 뭐죠?
오늘은 프린세스 많이 소환입니다.
자, 그러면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
네.
저가 먼저 자상이 떴기 때문에 자상부터 까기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전설 나오면 대박이죠. 자살 확률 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은데, 십 퍼센트 안 되는 것 같은데.
제발 전설! 전설 각인! 오!
자, 여기서 한 번에 영웅이 뜨면 망합니다, 그냥.
제발! 아,
열두 시. 알았어. 자야지. 응.
아, 전설 아닙니다. 아까웠어요.
자, 그래도 호그라이더.
헛! 괜찮아요. 자, 해골무덤 슬랩 되고요. 아, 해골. 네, 해골이.